아, 너무 쌀쌀하구만. 아, 오랜만에 패딩 입었구나, 가연아. 추워서. 음. 자, 우리 비씨번으로 마무리를 해봅시다. 어, B번은 우리 어법 문제죠. I decided. 나는 결정했다. 뭐를 음, 결심했냐면 I have been dressing. 내가 have been dressing. 옷을 입어왔다는 것을 too conservatively. 너무나 conservative가 보수적인이란 뜻이잖아. 그러니까 얘는 부사니까 보수적으로 옷을 입겠다고 항상 결정을 해야 돼. 맨날 무슨 옷만 입는 거야? 보수적인 옷만 입었겠지. 보수적인 옷. 약간 막 검정색 옷만 입든가. 뭐 이런 식으로. My suits. 내 옷들은 모두 다 look 동사 보인다. 일 번에 like에 딱 밑줄 쳐졌다. 무슨 뜻이에요? 똑같이 똑같이. 내 모든 옷은 똑같이 보인다. 그러니까 보수적인 사람이니까 옷이 다 검정 옷이야. 검정 반팔, 검정 티, 검정 셔츠, 검정 바지, 검정 검정 이런 식으로 다 똑같아. 우리 일 번에 like에 밑줄 쳐졌으면 뭐를 구별하는 문제예요? 문법 문제입니다. like냐 아니면 어, like냐 그런 문제죠. 음. 뜻은 둘 다, 뜻은 둘 다 똑같이 뭐처럼 다 이런 뜻이죠. 똑같아요. 뜻은. 근데 우리 이 like라는 품사보다 얘는 품사라. Like 이성범
뭐,
아니 품사어죠. 품사. 전치사죠.
네,
전치사. 그럼 like 뒤에는 항상 누가 나와야 돼?
명,
명사 나와야 됩니다. 네, 항상 얘는 명사 나와야 돼. Like 뒤에 항상 명사 나와야 돼. Like 뒤에 명사 있어.
없어, 없어. 아, 이거 틀렸구나. 자, 그럼 이 alike가 답인데 alike는 품사 뭐예요? 얘는 형용사입니다.
네.
얘는 형용사입니다. 근데 이 a로 시작하는 애들 있잖아. A로 시작하는 애들.
네.
누가 있을까? A로 시작하는 형용사들.
Alive.
Alive, awake, afraid, ashamed 이런 애들 많죠. A로 시작하는 형용사들은 무슨 역할밖에 못하냐, 얘는? 명사 수식을 할 수 있다, 없다?
어,
없어요. A로 시작하는 형용사는 명사 수식은 못합니다. 그럼 얘네는 오로지 무슨 역할밖에 못한다? 형용사 역할 두 개잖아. 명사 수식이랑 또 뭐 있어? I am happy. 나는 행복하다. happy가 보어잖아. 어, A로 시작하는 형용사는 보어 역할만 할 수 있다. Look 동사, look 동사, look 동사의 보어가 alike가 되겠죠? 음. 그들은 모두 다 똑같이 보인다. I want something new. 나는 something new가 나는데 우리 어, thing, body, one 세 가지 부정대명사는 thing, body, one, something, anything, every, everybody, anybody, 뭐 someone, anyone 이런 애들은 형용사의 수식을 앞에서 받는다, 뒤에서 받는다. 얘네들은 형용사의 수식을 뒤에서 받아요. 그러니까 형용사가 앞에서 뒤에. New가 형용사로 뒤에서 something을 꾸며주고 있다. 나는 뭔가 새로운 것을 원합니다. 새로운 것을 원한다. Something new. 잘 씌웠다. Fresh, 신선한 것, 약간 fashionable한 것을 원한다. 그러니까 new 일 번, fresh 이 번, fashionable 삼 번 형용사 세 개가 something 꾸며주고 있죠. 자, 다음 이 번 orders 주문은 factories 공장들로의 주문은 for costly goods. 일 번에 costly의 밑줄이 딱 쳐져 있다. 아, 이거 무슨 문제구나. 지금?
음,
형용사냐? 부사냐? 근데 어, 이 costly라는 애는 얘는 통상 뭐예요? 부사. 땡. 얘는 ly로 끝났으니까 부사 같죠?
네.
아, 근데 우리 명사 뒤에 ly가 붙으면 누가 된다? 명사 뒤에 ly는 얘는 형용사 같죠.
형,
Cost가 비용이라는 명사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costly라는 애는 얘는 형용사예요, 형용사.
costly는 형용사로 무슨 뜻? 비싼이야. 비싼. 그럼 얘 부사는 뭐야? 얘 부사는? 얘 부사는 뭐겠어? 없어, 부사는. 얘는 부사가 없어요. 부사를 쓰려면 expensively를 써야겠죠. expensively를. costly는 어, 형용사이기 때문에 이 costly의 부사 형태는 없어. 그러니까 어, 형용사가 맞냐 틀리냐만 찾으면 되겠지. 형용사가 맞냐. 자, costly 뒤에 누가 나왔다? goods에다가 밑줄 goods. 그러면 goods는 명사잖아요.
네.
어, 그러니까 이 costly가 비싼 제품 명사를 꾸며주니까 일 번은 틀린 데가 없지. 비싼 제품. 예컨대 such as 뭐 같은 cars, 자동차 같은 비싼 제품, and machinery, 기계 같은 비싼 제품의 공장들로의 주문은 raised에 밑줄이 쳐져 있다. raised에 밑줄이 쳐져 있다. 뭐 물어보는 문제? raise냐 아니면 rise냐? 자, 일단 raise부터 봅시다. raise는 동사인데 무슨 동사다? 얘는 타동사다. 타동사. 뜻은 뭐예요? raise.
들어.
들어 올리다. 올리다, 올리다. 아니면은 어, 아기를, 자녀를 어, 키우다, 양육하다 이런 뜻도 있죠. 타동사니까 뒤에 누구 나와야 돼? 반드시. 타동사니까. 내가 올린다?
목적.
목적어를. 이게 나을 거 아니야. 뒤에는 타동사니까 목적어 있어야 되죠. 목적어.
네.
raised가 맞으려면은 목적어 있어야 돼. raised가 맞으려면 뒤에 목적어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자, rise는 무슨 뜻이냐? rise는 아니지 아니지.
일어나다.
어, arise 적어놓으세요. arise. 세 개를 구별합시다. rise는 얘는 비슷해. 얘는 올리다잖아. 목적어를.
네.
어? 근데 rise는 오르다. 그치? 오르다. 올라가다. 연기가 올라가다. 목적어 필요해?
아니요.
성적이 오르다. 목적어 필요해? 안 필요해. rise 자동사다. 야, 근데 지금 raised가 과거 시제니까 rise의 과거 시제는 누굴까? rise의 과거 시제. rose. 피피는 risen. Arise는 안 해도 있어요. 얘도 자동사로 아까 전에 성범이가 말했던 얘가 뭐다?
일어나.
일어나다, 발생하다. 사건이 발생하다, 일어나다. 이게 arise입니다.
정답은 rose로 바꿔주면 된다. 주문이 올라갔다. 얼마 정도? By a strong three point four percent last month. 어. strong은 꾸준히 라는 뜻입니다. 꾸준히 삼 점 사 퍼센트까지 증가했습니다. last month, 지난달에. 자, 마지막으로 에이비씨 세 문제 한번 풀어볼 겁니다. 에이원에 happened냐 was happened냐 골라라. 이거는 이제 무슨 문제다?
수동.
수동이냐 능동이냐 골라라.
능동.
자, happen에다가 그 좀 쳐봅시다. happen. happen은 굉장히 많이 나오는 동사이기 때문에 알아놔야 되는데 방금 전에 했죠. arise랑 happen은 무슨 뜻? 같은 뜻입니다. 발생하다, 일어나다. 또 뭐 있지? 발생하다.
occur.
occur. 또 뭐 있지? take place. 다 발생하다는 뜻인데 얘네들은 아까도 말했지만 자동사니까 자동사는 뭐가 불가능하다? 자동사는.
또.
자동사는 수동태가 불가능하다.
불가.
그냥 목적어가 없잖아.
네.
수동태가 돼, 안 돼?
안
안 되거든. 나는 잔다. 수동태 해봐. 바꿀 수가 없잖아.
네.
목적어가 없으니까. 따라서 이 자동사 얘네들 발생 동사들은 통째로 외워놓고 be 피피가 불가능하다. 수동태 불가동사다. 모든 자동사는 다 수동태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was happened라는 거는 있다 없다. be 피피는 있다 없다. 없다. 무조건 답은 happen이죠. happened. 에이번에 happened. 그다음 B번에 which냐 what이냐 이것도 우리 하도 많이 봐서 지겹죠? which랑 what은 정말 지겹다. 관계 대명사 which와 관계 대명사 what, 이게 둘 다 관계 대명사예요. 근데 차이가 뭔데?
뒤에 문장이.
어, 뒤에는 볼 필요가 없다. 왜냐면 이 which라는 애는 누굴 꾸며줘? which는 누굴 꾸며줘? 선행사를 꾸며주죠. 그러니까 선행사라는 게 선행하는 명사잖아.
네.
즉 얘는 명사가 앞에 있어야 되겠죠. 근데 관계대명사 what은 얘는 얘가 명사거든. what이 뭐다? what이 명사거든. 그러니까 앞에 명사가 나온다 안 나온다? 얘가 명사인데 앞에 명사가 나오면
어.
뒤에는 볼 필요 없는 게 어, which도 뒷문장이 어떻고? 불완전하고 what도 뒷문장이 불완전하기 때문에 얘는 그냥 앞에만 보면 됩니다. 명사냐, 아, 명사 있냐 없냐를 다 명사 있으면 which, 없으면 what. 자, 앞에 볼까요?
Because부터 보습니다. Because부터. B번의 because부터. Those mosquitos의 주어. Had의 동사. 이 모기들은 had의 동사 가지고 있다. Special variations의 목적어. 특별한 변종을 가지고 있습니다. In their, in their genes, 그들의 유전자에서. 그러면 앞에 주어, 동사, 목적어가 다 나왔잖아.
네.
주어, 동사, 목적어 다 나왔지.
네.
그럼 명사 필요해, 안 필요해?
필요.
필요 없어. 왜냐면 명사가 하는 역할이 주어 아닌 목적어 아닌 보어인데.
네.
그 다음에 앞에 지금 genes라는 어, 이 명사가 나왔는데 어, 아, 여기서 선행사는 앞문장이네요. 이거는 어쨌든 우리 what은 들어갈 수가 없어요.
어,
왜냐면 앞에 주어도 있고 동사도 있고 목적어도 있으니까 어, 콤마 which가 들어야 된다. 어, 이 여기 보면 which는 선행사 앞에 명사 나는데 지금 콤마 which잖아요. 콤마 which.
네.
콤마 which는 어, 선행사가 명사도 될 수 있지만 앞에 있는 모두 문장도 뭐가 될 수 있다? 선행사가 될 수 있다. 여기서는 앞문장이 지금 선행사입니다. 앞문장. 앞에 뭐라고 하냐면 모기는 다양한 변종을 가지고 있다. 그것이 made 만듭니다. them 모기들을 resistant 저항력이 있게 to the pesticide 살충제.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여름에 막 살충제를 뿌려도 모기들이 잘 안 죽는 애들이 있단 말이야. 어? 강한 애들은. 왜 그런 거야? 내성이 있어서, 저항력이 있어서. 자, 마지막 C번으로 갑니다. its냐 their냐. its는 단수, their는 복수. 이거는 대명사 문제니까 단수인지 복수인지 찾으려면 어쨌든 뭐를 할 줄 알아야 돼. 앞에 있는 명사를 찾으려면 뭐 해야 돼? 대명사는 무조건. 아니, 이거 문법 문제인데도 단수인지 복수인지 찾으려면 앞에 명사가 뭔지 알아야 되잖아.
네. 네.
꼭 뭘 해봐야 돼? 해석해봐야 돼. 이거 해석을 못하면 틀려요.
네.
왜? 앞에 있는 명사 누군지 봐야 되니까. 우리 어디서부터 보냐면 ultimately부터 봅시다. ultimately부터. 아, 궁극적으로. 궁극적으로 어떤 mosquitoes resistance에다 주어 그 모기들의 저항력은 to the pesticide 살충제에 대한 저항력은 was total 어떻다? 완전하다. And 그리고 their natural predators 모기들의 their가 말하는 건 mosquitoes죠. 모기들의 자연 predators 포식자들은 were few 있다 없다?
적다.
적다. 아, 아니 few니까 거의 없다.
거의 없다.
그러니까 모기를 잡아먹는 포식자가 없어. 그리고 저항력은 완전해. 그러니까 leading 이끕니다. 그들의 개체수를 증가하게 이끈다. 그것의 개체수를 증가하게 이끈다. 그러면 누굴 말하는 거예요? its와 their가 말하는 거. 누구의 개체수?
Mosquitoes. 밑줄. 단수 복수? 복수. Their가 모기들의 개체수를 증가하게 된다. Lead가 오형식이에요. Population이 목적어고 to increase가 뭐고? 보어고. 모기가 점점 많아지는 이유는 살충제 저항력이 있고 모기를 잡아먹는 포식자도 거의 없어서. 모기 잡아먹는 애가 기껏해야 뭐 거미밖에 더 있겠어? 거미줄 쳐가지고 그걸 잡아먹는 애 그게 다잖아. 아, 모기 정말 싫어. 특히 잘 때. 음... 불 켜지? 없어. 불 끄면? 음. 오늘 우리 수업은 여기까지, 구십구 페이지까지. 아, 지루하다. 나 설명 너무 빨리 했나? 약간?
아니, 괜찮아요.
아, 괜찮아? 앞으로 which랑 what 문제는 안 틀리겠지?
네.
근데 이게 해도 해도 끝이 없어. 반복, 계속 반복이야. 계속 반복. 문법은. 언제까지? 너네가 딱 문제 풀었을 때 바로 그게 뭔지 떠올라 다 맞힐 때까지 하는 거야.
네.
고삼 때까지 계속. 그래서 나중에는 필기도 안 해요. 어떻게 해? 야, 이거 뭐야? 대답하고 풀고. 야, 뭐야? 대답하고 풀고. 한 시간 삼십 분 이십 문제 풀고. 어?
네.
고삼 때. 그렇게 되려면 지금 많이 해놔야 된다.
네.
어, 잘 가고. 너 잘 했지? 너 몸이 아파? 어.